자, 요렇게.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자, 요렇게 두 가지고요. 이거 너무 웃긴데? <laughs> 자, 여러분 새로 나왔습니다. 자, <laughs> 너무 웃긴데? 폼랜스인데, 자, 거꾸로 커넥터를 양쪽에다 이렇게 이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알칼리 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에는 산성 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하나로 2pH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쓸 때는 거꾸로 폼랜스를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지금 원액이 내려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제품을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돌리면 되고, 밑에 있는 제품을 쓰고 싶을 때는 <laughs> 이렇게 돌리면 돼요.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볼게요. 네. 신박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리면 돼요. 오! 오! <laughs> 오! 잘 나가! 와! 네, 반쪽은 요걸로 쓸게요. 오! 오! 나 너무 재밌어. 여러분, 반반 세차입니다. 저쪽은 산성, 자, 이쪽은 알칼리. 산성과 알칼리가 지금 반반으로 뿌렸어요. 이렇게 쓰다가 반대쪽 뿌리고 싶으면 이렇게 돌리면 돼요. 그 중요한 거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만약에 수자기 폼랜스를 여러 개 갖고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색깔별로 이렇게. 그거 만약에 하나 안 쓰는 거 있다. 요 커넥터 있죠. 튜닝을 하면 돼요. 아, 또 수자기가 또 재밌는 거 하나 또 만들었죠.
잘했네.
어때요? 나쁘지 않죠?
혹시 지금 컬러폼
자, 여러분, 요번엔 양쪽에 컬러폼을 한번 넣어봤어요. 네. AD 제품이고요. 젤리빈하고 커스타드. 자, 반반씩 뿌려보겠습니다. 자, 어디선가 오염물이 계속 이렇게 질질 흘러나오고 있죠. 요거 색깔 이거 되게 이쁘다.
철분 제거하고 좀.
내가 쓰고 싶은 케미컬을 두 가지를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컷! 어때요?
폼랜스 좋아하는 사람
폼랜스 좋아하는 사람, 컬러폼 좋아하는 사람, 그냥 가끔 한 번씩 이렇게 그냥 폼랜스 만약에 두세 개 있어. 그러면 그냥 하나는 이렇게 해갖고 2PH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좀 시선 끌만하게.
시선 끌만하게. 그래요? 이 재밌네 이거.